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유롭게 살아가는 존재들이죠. 자유롭게 생각하고 자유롭게 선택하고 자유롭게 내 마음대로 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한번 스스로에게 질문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정말 자유로운 존재인가? 가만히 잘 생각해 보면 우리는 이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잊고 살아간다는 것인데, 그것이 무엇이냐? 우리는 늘 무언가에 지배당하며 살아간다는 사실입니다. 어떤 사람은 성공에 대한 집착에, 어떤 사람은 실패의 두려움에, 어떤 사람은 돈에 대해서, 또 어떤 사람은 타인의 인정 욕구에 지배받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자유로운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내면에서는 어떤 마음이 나를 움직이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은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게 된다는 것이죠. 생각해보면 주변의 지인이 잘 되고 일이 순탄하게 풀리면 기분이 좋고 축하해 줘야 될 일들이잖아요. 그런데 뭔가 모르게 나도 모르게 자존감이 흔들리고 내 마음이 조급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남은 있고 나는 없어서 이 자격지심이 생겨서 괜히 날선 반응을 하게 되고 또 끊임없이 깎아내리려는 그런 행동과 말들이 나도 모르게 나올 때가 있습니다. 이런 반응이 왜 생기는 것일까요? 그 순간 내 감정을 지배하는 것이 현실이 아니라 두려움과 비교와 불안이기 때문이죠. 그렇게 집착하고 비교하며 매었던 것에서 예상한 대로 흘러가지 않고 조금이라도 벗어나게 되거나 낯선 환경에 놓이게 되면 우리는 쉽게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과 마음일까? 이 두려움과 불안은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과 마음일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결코 두려움과 불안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습니다. 이러한 생각과 마음은 주로 사탄이 우리가 두려움과 불안 속에서 살아가도록 하는 치밀하게 세운 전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시대를 막론하고 사탄은 끊임없이 인간이 두려움과 불안 속에서 넘어지게, 그리고 그 가운데 살아가도록 많은 노력을 쏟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따먹은 인간은 단순히 욕심으로 불순종한 것이 아닙니다. 창세기 3장 5절에서는 뱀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이 말은 단순히 유혹이 아니라 지금 너희가 가진 것은 부족하다는 것을 불안을 암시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너희에게 중요한 것을 숨기고 있다는 뉘앙스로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흔들고 또 나에게 있는 결핍과 두려움을 자극하는 것이죠. 굳이 완전하신 하나님과 불완전한 나를 비교하면서 두려움에 빠지게 만들고 결국 그 선악과를 따먹게 만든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디모데는 이 자신의 연약함 가운데 빠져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분명히 이야기를 하고 있죠. 네가 두려워하는 그 마음은 본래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마음은 능력과 사랑과 절제의 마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디모데뿐만 아니라 끊임없이 우리가 두려움 가운데 살아가잖아요. 그런 우리들에게도 주시는 영적인 무기와도 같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내 안에 자꾸 찾아오는 두려움과 불안을 이기고 온전히 이 사명을 감당하게 하는 세 가지 마음, 능력과 사랑과 절제를 깨닫고 회복하는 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배경을 살펴보면 이 디모데후서는 사도 바울이 신약 성경에서 마지막으로 쓴 편지입니다. 가장 어두운 감옥에서 가장 따뜻한 유서를 썼다고 평가할 수 있는 내용으로서 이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두 번째로 수감되었던 서기 66년에서 67년경에 순교 직전에 쓴 것입니다. 그리고 당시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핍박을 받는 끔찍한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네로 황제는 극심하게 기독교를 박해했고 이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동역자들이 바울을 떠나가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10절을 보시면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라고 기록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바울은 재판을 받고 순교를 직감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6절에서 7절을 보시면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바울은 이 믿음의 아들이었던 디모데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그리고 이것은 단순히 조언 정도가 아니라 영적인 유언이자 신앙의 계승 문서로 상당히 중요한 내용을 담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런 중요한 말들을 하며 특히 오늘 본문과도 같은 두려워하지 말라고 강조한 이유는 무엇일까?
그 이유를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디모데가 어떤 사람인지를 좀 잘 이해를 하면 조금 더 쉽게 이 상황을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디모데는 바울이 제2차 선교 여행 때 루스드라에서 만났던 인물입니다. 어릴 적부터 말씀을 배우고 경건한 사람이죠. 하지만 그는 지금 사역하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 비해서 굉장히 연소한 사람이었어요. 나이가 어리다는 거죠. 나이가 연소하고 몸이 허약 체질이었습니다. 자주 아프고 하는 그런 체질입니다. 디모데전서 5장 23절을 보시면 이제부터는 물만 마시지 말고 내 위장과 자주 나는 병을 위하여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위장병을 앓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성격도 소심하고 위축되기 쉬운 사람이었습니다. 보통 소심한 사람들이 이 위장병을 잘 앓습니다. 소심한의 양면성이죠. 좀 이렇게 섬세할 수는 있지만 반대로 또 예민하게 되는 겁니다. 예민하니까 위장병이 쉽게 생기는 겁니다. 그런 디모데를 향해서 바울은 디모데 전후서를 통해서 자주 격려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네가 받은 은사를 다시 불태우라. 네가 젊다고 해서 무시하지 못하게 해라. 두려워하지 말라 등등 영적인 부모의 역할을 감당합니다. 상황적으로도 디모데는 쉽지 않은 상황 가운데 놓여 있는데요. 당시 에베소 교회는 이단, 교회의 분열, 외부의 핍박 등 굉장히 힘들고 혼란스러운 상황이었습니다. 디모데는 이 공동체를 돌보고 말씀을 지키며 거짓 교사들과 맞서야 하는 그런 상황이었죠. 어린 나이에다가 가뜩이나 소심하고 좀 위축되기 쉬운 성격인데 그런 디모데가 이 상황이 어떻겠습니까? 더욱 자신을 두렵게 하고 불안하게 만들었을 겁니다. 그런 가운데 바울이 디모데에게 편지를 썼고, 특히 오늘 본문 있는 디모데후서 1장 6절에서 7절은 그 중심 메시지, 핵심 메시지라고도 할 수 있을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은 두려움이 아니라 능력과 사랑과 절제의 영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하는 것을 보시면 너 강해져라 혹은 감정을 통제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은 네 안에 두려움이 지배하도록 하신 것이 아니라 네 안에 다른 것들을 심으시고 너를 통치하도록 하였다고 선언한 것이죠. 무엇이 디모데의 마음을 통치하도록 하였습니까? 그것은 바로 능력과 사랑과 절제의 마음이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동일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결코 두려움을 심어서 나를 지배하도록 통치하도록 하신 분이 아니십니다.
그래서 혹시 두려움과 불안 속에 살고 있다면 무엇이 나를 두려움과 불안으로 지배하게 하겠는지 깨닫고 영적으로 반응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아니야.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하나님이 주신 마음은 능력과 사랑과 절제의 마음이니 그 마음이 회복되도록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능력과 사랑, 절제의 마음이 정확하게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 이 능력은 헬라어로는 두나미스, 이 다이너마이트와 같은 어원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능력은 이 다이너마이트의 뜻과 같이 폭발적인 힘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속적으로 버티는 힘을 의미합니다. 디모데는 젊은 리더였지 않습니까? 어른들 앞에서 가르치고 인도해야 됐습니다. 때로는 반대자들을 마주하고 비난하는 사람들을 만나고 그리고 자기 안에 불안까지 겹친 상황에서 그에게 필요한 것은 그런 두려움을 제거해주는 환경이 아니라 두려움 앞에서도 이 사명을 붙을 수 있는 힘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은 결과를 보장하는 것이 결과를 보장하는 무언가가 아니라 상황을 바꿔버리는 게 아니라 포기하지 않고 버티며 나아가게 하는 힘이라는 겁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모든 두려움들을 제거해 주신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모든 인간은 쉽게 무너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조그만 두려움만 와도 인간들은 쉽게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적응이 안 되거든. 내성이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기도를 잘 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 두렵고 불안한 상황과 일들을 제거해 주십시오가 아니라 하나님, 제가 이 상황을 주님 손잡고 뛰어넘을 수 있도록 용기와 능력을 주시고 버틸 힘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라고 기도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능력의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인간으로서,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또 믿음의 그리스도인으로서 한층 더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는 겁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이 사랑의 마음입니다. 이 사랑은 단순히 어떤 따뜻한 감정이나 호감 혹은 친절함 정도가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씀하는 사랑은 훨씬 더 본질적이고 깊은 영적 능력입니다. 먼저 사랑은 이 자기 중심성에서 해방을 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사랑은 철저하게 이타적이기 때문이죠. 인간이 타락한 이후에 이 자기 중심성에 갇혀서 살아갑니다. 자신의 감정, 체면, 유익, 편안함, 어떤 평가에 늘 민감하고 그 기준에서 벗어나면 쉽게 상처받고 두려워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타인을 향한 분노하거나 방어까지 하게 됩니다. 왜요? 이 자기 중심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사랑의 마음은 이 자기 중심의 틀을 깨뜨립니다. 그리고 타인을 향한 시선으로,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헌신으로 우리를 이끌어갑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 우리는 희생할 수 있고 자기 희생에 대한 두려움을 잊어버릴 수 있는 것이죠. 무엇보다도 이 사랑은 두려움을 몰아내는 능력이 있습니다. 요한일서 4장 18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아멘. 여기서 말하는 온전한 사랑은 곧 하나님의 사랑을 의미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자리 잡고 지배할 때 나는 더 이상 이 사람의 시선이나 판단, 실패에 대한 불안 가운데 지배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두려워하는 이유는 대개로 거절당할까 봐, 인정받지 못할까 봐, 실패할까 봐, 즉 나의 존재가 위협받을 수 있는 상황에서 보통 불안해하지 않습니까? 본능적이죠. 디모데도 두려웠던 이유는 이 어른들 앞에서 실수하지 않을까, 인정받지 못할까, 복음을 전하다가 거절당하면 어쩌나 하는 그런 사람을 의식하는 마음 때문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은 어떤 사랑입니까? 조건 없는 사랑입니다. 무조건적으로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죠. 실수를 해도, 실패해도, 연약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나를 받아주시는 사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이 이 마음속 깊이 자리 잡게 되면 내가 이래도 사랑받는 존재야, 내가 실패해도 나를 향한 하나님의 목적은 여전히 유효해 라는 존재에 대한 확신이 생기고 그 확신이 두려움을 몰아내는 것입니다. 그 사랑이 마음을 지배하면 더 이상 두려움이 나를 지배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내 부족함 때문에 느끼는 이 사람에 대한 의식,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하나님이 이런 나도 사랑한다는 것을 깨닫기 때문이죠. 그런 사랑의 마음이 온전히 회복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이 절제의 영입니다. 절제의 영, 절제의 마음입니다. 우리는 절제라는 말을 들으면 흔히 화내지 않기, 말을 아끼는 것, 충동을 억제하는 것 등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한 절제는 헬라어로 소프로니스모스, 그것은 단지 감정을 억누르는 훈련이 아니라 상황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분별하고 올바르게 반응하는 지혜를 뜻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절제라는 것, 여기서 말하는 절제는 나를 다스릴 수 있는 정신적인 주도권을 의미하는 것이죠. 외부의 소음에 휘둘리지 않고 내면의 감정이나 상처에 사로잡히지 않고 무엇이 진리인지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를 판단하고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인 것이죠. 디모데는 젊은 목회자로서 여러 가지 감정에 시달렸을 겁니다. 비판 앞에서 위축되기도 했을 것이고 미래에 대한 불안 속에서 흔들렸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하나님은 너에게 그 감정에 끌려다니는 마음이 아니라 그 감정을 분별하고 다스릴 수 있는 절제의 영을 주셨으니 그러니 흔들리지 마라. 중심을 붙들고 하나님의 뜻에 주파수를 맞추고 살아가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저 역시 젊은 목회자로서 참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 고민하고 때로는 위축되기도 합니다. 불안과 흔들림 속에서 놓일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면 제가 저를 보면 하나님께 온전히 집중하지 못하는 제 모습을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요즘 제가 하나님께 잘 집중이 안 되는 것 같아서 그래서 골방에 아무것도 안 보이게 해놓고 불 꺼놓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께 초점이 맞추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처음에는 기도하니까 집중이 잘 안 되더라고요. 하나님을 생각해야지 하는데 자꾸 온갖 생각들이 자꾸 저를 흔들었습니다. 그런데 계속 기도를 하고 그 가운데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 집중이 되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절제의 영이 제 안에서 회복이 되면서 흩어졌던 마음들이 중심을 잡고 하나님을 향하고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기도는 영적인 일들을 회복하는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선물입니다. 영적인 일들이 먼저 회복되면요, 육체의 일들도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결국 바울이 말하는 절제란 이 감정을 억누르고 있는 것이 아니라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하나님께 초점을 맞출 수 있는 힘이라는 겁니다. 그 힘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그 절제의 영을 우리 안에 이미 심어주셨습니다. 오늘 그 절제의 영 또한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디모데는 참 우리의 모습과 많이 닮은 것 같습니다. 우리도 때로는 이 사람들 앞에서 서는 것이 두렵고 또 실패가 두렵고 거절당할까 봐 두렵고 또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도 내가 과연 저 일을 감당할 수 있을까 하는 마음에 주저앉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완벽하고 풍성한 것들에 대한 집착에 매어서 그런 두려움과 불안이 자꾸 생겨나는 것이죠. 거기에 지배당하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에게 준 것은 두려움의 영이 아니라 능력과 사랑과 절제의 영이다. 이 말씀은 디모데에게만이 아니라 오늘 두려움 가운데 서 있는 우리 모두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언이십니다. 상황이 바뀌지 않아도 버틸 수 있는 능력의 힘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서 나타나는 사랑의 능력을, 흔들리는 감정과 상황 속에서도 중심을 지킬 수 있는 절제의 분별력을 하나님은 우리 안에 이미 심어주셨습니다. 믿으십니까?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그 두려움에 사로잡힌 마음을 분별하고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다시 붙드는 겁니다. 하나님, 두려움이 아니라 당신의 능력과 사랑과 절제의 영으로 살게 하옵소서. 이 고백으로 오늘도 믿음의 한 걸음 한 걸음을 내딛는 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야 정말로 날마다 주님 주신 능력으로 승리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